그 다음은 친구형, 어, 스토르게입니다. <laughs> 이게 낭만형이 소위 타오르는 불꽃 같은 거라면 친구형은 약간 두꺼운 온돌같이 천천히 데워지는 그런 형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스토르게라는 것 자체가 어원이 무언가를 보유하다, 저장하다, 곁에 두다 라는 뜻이죠. 그죠? 예. 그래서 상대에게 호감이 있을지라도 기본적으로 좀 친밀감이 없다면 사랑을 빠르게 키워내기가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서로 종종 만나거나 혹은 자주 만나면서 대화도 많이 나누고 시간도 같이 보내면서 상대가 어떤 사람인지를 천천히 알아가고 또 그러면서 편안해지고 내적 친밀도가 막 쌓여가면서 서서히 사랑을 느끼게 되죠. 예컨대 오랫동안 친구로 지냈다가 서서히 연인으로 발전을 했다든지, 혹은 뭐 예전부터 알던 사이인데 우연한 계기로 갑자기 뭐 대화가 막 진행이 되면서 어 뭐지? 어 뭐지? 어 뭐지? 하면서 연인이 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typical한, 예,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물론 저는 이제 친구형이 굉장히 낮고 낭만형이 높기 때문에 뭐 이렇게 알고 지냈던 사람과 막 연인이 된 적은 단 한 차례도 없습니다. 애초에 어떤 강렬한 끌림 같은 걸 느끼지도 못하고요. 느꼈다면 진작에 시도를 했겠죠. 시도를 하고 실패를 했든 사귀고 헤어졌든 저는 약간 그런 불나방 스타일이기 때문에 친구형과는 다르다. 그렇다면 이런 친구형, 이런 스토르게, 어, 사랑, 이런 스타일을 왜 선호하게 됐는지를 좀 알아본다면 우리가 이해하기 쉽겠죠. 먼저 낯가림이 조금, 어, 있거나 타인과 막 엄청 터놓고 막 쉽게 친해지는 스타일이 아닌 경우가 있을 겁니다. 애초에 누군가와 애정관계를 형성하려면 절대적으로 필요한 물리적 시간이 긴 경우겠죠. 또는 그렇지 않더라도 내적 친밀감이 중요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무리 내가 너한테 끌릴지라도 나는 그것과 별개로 어떤 그런 정서적으로 또 인간적으로 가까워져서 편안한 상태가 아니면 나는 더 나아가지 못할 것 같아. 못할 것 같아까지는 좀 과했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같이 있을 때 어색하거나 불편하거나 막 억지로 노력을 해야지만 이 관계가 유지가 된다면 친구형들에게는 그것이 좀 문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친구형들은 신뢰라는 거, 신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모두가 중요하게 생각하겠지만 왜 중요하냐면 일단은 좀 쉽게 편안해지지 않는 부분이 있는 거죠. 내가 상대와 절대적인 시간을 좀 공유를 하면서 상대를 알아가고 그럴수록 상대를 아는 만큼 더 믿을 수 있고 내가 이제 상대를 어느 정도 안다라고 말할 수 있고 상대도 역시 반대로 그렇고 그 순간까지 도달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도달하기 위해서 옆에 붙어가지고 탐색하고 친해지는 과정을 거쳐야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바로 사실 사랑을 느끼고 사랑에 빠져들 때까지의 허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허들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지만 친구형에서 가장 중요한 허들은 믿을 만한가, 얼마나 편한가, 어색하진 않은가, 서로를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가와 같기 때문입니다.
절대적으로 서로 알고 지낸 시간, 함께하는 시간이 좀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